안녕하십니까? 세상의 모든 인사이트 minativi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26년 동안 인생을 살면서 가장 후회가 되는 두 가지에 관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. 이 이야기를 왜 하고 싶냐라는 생각이 들었냐면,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인싸 여러분들께서 저와 똑같은 그런 후회는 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, 제가 인생에서 정말 후회하는 한 가지는 바로 초등학생 때 연애를 해보지 않은 것입니다. 제가 이것을 왜 후회하는 가장 첫 번째의 이유로 꼽았냐면, 앞으로 저에게 남은 사랑은 조건이 있는 그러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. 제가 한 가지 썰을 들려드리고 싶은데요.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한 남학생이 빼빼로데이 날 아침에 저의 책상에 빼빼로를 놓고 갔어요. 저를 좋아해서 고백을 한 거죠. 그때 당시에 제가 막 특출나게 반에서 예쁜 아이도 아니었고 이렇게 뛰어난 것도 하나도 없는 사람이었는데, 지금 돌이켜봤을 때 그 친구가 저를 왜 좋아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아무것도 떠오르는 게 없거든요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친구가 저를 좋아했던 거는 그냥 그 느낌, 그냥 저라는 그 자체를 좋아한 거죠. 왜냐면 그 당시에는 진짜 순수했으니까 그러한 좋아함이 가능한 건데, 지금은 어느 정도 나이가 들었고 또 사회생활도 하다 보니 이제는 사람을 만날 때 여러 가지의 면들을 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모습을 생각을 했을 때, 아, 그때 당시에 좀 순수한, 진짜로 그런 조건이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사랑을 한번 경험해봤으면 사랑에 대한 저의 인식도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때도 괜히 너무 순수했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썰이 있는데 그거는 다 이제 말씀을 못 드리지만, 아무튼 그게 가장 첫 번째 후회가 된다라는 생각에 남아있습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중학생 때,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중학교 2학년 이 사춘기의 시기 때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했는 것이 가장 후회가 됩니다. 사실 사춘기 때는 굉장히 질풍노도의 시기죠. 저도 집에서 소리를 지르고 분노가 그냥 쌓이고 어떤 그냥 감정이 계속 이렇게 변했던 것 같아요. 그런 감정들의 변화가 있으니까 나를 스스로가 제어를 못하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이 이제 겪으니까 내 자신이 미워 보이고 타인이 나를 바라볼 때 내가 괜히 얼굴이 못생겨서 내가 못나서 쳐다보는 줄 알고 그렇게 착각을 했던 적이 있는데, 지금 돌이켜보면 그게 전혀 아니었다는 거죠. 그때 당시에 나를 더 사랑해줄 걸, 내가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때 참 깨달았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? 더 그때 혼자의 그런 고민에 빠지지 않았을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
혹시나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초등학생 친구도 있을 수 있고 중학생 친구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그 친구들이 보면 여러분들은 정말 충분히 가치가 있고 또 그 시기에 너무나 많은 고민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정말 소중하다는 거, 여러분은 정말 가치 있는 존재고 아름답고 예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 사람의 모든 인생이 때에 따라 아름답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그 말처럼 초등학생의 시기든 중학생의 시기든 고등학생, 대학생, 그리고 저는 지금 20대 중반에서 후반을 넘어가는 이 시기에 있는 시점에 진짜로 아름답지 않은 순간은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 모두 여러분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